이대로 덮으면 봉사리 마을 사람뿐만 아니라 계속 그런 희생자들이 늘어날 거예요. 그런 사람들한테 국가적 경제나 긍지가 대답이 될까요?
말장난하지 말아요. 말재주로 먹고 사는 당신들 같은 변호사는 절대 이해 못할 테니까. 아! 그만하죠, 연극. 뭐예요? 진짜 아픈 거예요? 아니, 아니 몸이 불덩이잖아요. 바보예요? 이런 몸으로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 아, 이봐요. 이봐요.
스트레스성 위장염 같대요.
괜히 사람 놀래키고. 앞으로 절대 찾아오지 마세요.
정밀검사 받아. 네가 상상초월하는 바보일 줄은 알았지만 이거 봉사리 마을에서 수확한 쌀과 야채로 만든 도시락이지? 분명 이 물도 봉사리 마을 취수장에서 가져온 걸 테고. 아니야? 환경오염 소송에서 인과관계 증명이 최대 쟁점이라고 판단한 너는 너 스스로를 실험대로 삼은 거지.
제가 병에 걸리면 인과관계가 증명되지 않을까 싶어서요.
당신 바보예요?
확실한 바보죠. 한강 신소재 제삼 공장 폐기시설 가서 칠천구백팔십 도 불 속에서 열분해 해달라고 해.
이기려면 수단과 방법 가리지 말라면서요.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어떻게 자기 몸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병에 걸려도 젊으니까 금방 나을 거예요.
젊은 사람이라서 더 빨리 진행되는 병이 있다는 걸 모르는군. 다음 공판기일 연기할 테니까 당장 정밀검사 받아.
어, 걱정이네요.
검사 결과 나왔나요?
아직이요.
서진 씨, 검사 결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아, 미리 씨, 같이 계셔 주실래요? 혼자 듣기 좀 무서워서요. 같이 들어도 되죠?
뭐, 그러시죠, 그럼. 아, 서진 씨 충격받지 말고 들으세요. 대장에 용종이 있어가지고 자세히 검사해본 결과 대장암의 가능성이 높습니다.